오늘 2015년 43회 맞이하는 대한민국 국가기념일 어버이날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서 미국에 가서 살고 있는 재외동포 박상원입니다. 오늘 감사예배 와주신 우리 내외귀빈 여러분, 성도님들, 우리 목사님들 감사드립니다. 저와 같이 나라 밖에 살고 있는 한인 재외동포가 지구촌 175여 개국에 750만 명 이상이 살고 있는데 이를 한인 디아스포라 부르기도 하고 세계 한인이라 명칭하기도 합니다. 매년 5월 8일 오늘은 부모님께 감사드리는 어버이날이지만 이날은 꼭 어버이들만 기념하고 축하하는 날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은 어버이지만 지금보다 훨씬 전에는 자식이었고 자녀였고 또 그 훨씬 전에는 어린아이였습니다. 이제 세월이 흘러 청년 부모, 이제 노년의 세월에도 이르렀는데 잘 살게 된 대한민국에서 지금 우리가 스스로 반성하고 우리의 존재 가치를 귀하게 만들 수 있는 그 운동이 무엇일까? 그 중에 하나가 효도 운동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1회 인류효도 회복 계승대회를 준비하면서 그 표를 나부터 효도하자는 표로 삼았습니다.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 사람, 우리 한민족의 표현뿐만 아니라 전 인류가 외치고 실천해야 될 인류 보편적인 캠페인의 표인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한국 사람들 중심으로 효도 실천운동을 기념하고는 있지만 이 인류 문명의 매우 귀한 문화가치를 우리와 우리 이웃과 또 우리가 함께 거래하고 교류하는 모든 사람들한테 나누고 서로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준비된 자리입니다. 효도는 우리 한반도 우리 땅에 기독교 문화, 천주교 문화, 다른 종교가 있기 전에 있었던 태생적인 우리 한민족에게는 마치 유전자와 같이 우리 가슴과 우리의 생활 속에 숨어있는 높은 문화입니다. 효도의 실천이 희미해지고 또 우리 제재형 회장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그 동방예의국인 우리나라에서 참으로 부끄러운 그런 여러 효의 나라라고 감히 주장하지 못할 그런 사회 상태로 타락하고 전락해가고 있는 이 시대를 다시 회복해서 우수한 역사와 유구한 역사를 갖고 있는 그런 문화민족의 자존심을 회복하고 또 이를 통해서 나라의 융성과 민족의 부흥을 꾀하고 우리의 모습을 이웃에 나눠주고 이웃과 함께하면서 세계 평화를 실천하고자 하는 운동에 나선 것입니다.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몇몇 가지 중요한 얘기들을 소개하고 경과만 보고를 드리는 것이 순서일 것 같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령스님 효도에 관한 행사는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많은 분들의 수고로 준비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금년 대한민국 국가조찬 기도회에 많은 목사님들과 또 크리스찬 평신도들이 대통령을 모시고 드리는 대한민국 국가조찬 기도회에 참석하셨습니다. 저도 금년에 참석하여 십수년간 친교를 지켜왔던 단산 정우일 선생, 그리고 대천 정순근 원장 등 민중운동과 우리 전통문화의 가치를 매우 귀하게 여기면서 벼슬과 물질과 세상의 명예 같은 거는 관여치 않고 처한 곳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우리의 위대한 정신문화를 실천해 오신 분들과 만남을 통해서 국내에서 준비하는 효도 행사를 이 가치는 우리 대한민국 안에 있는 것만이 아니라 나라 밖 인류 효도 회복 계승 대회로 행사의 범위와 그 운동을 격상시켜서 하자는 데 일치하였습니다. 당초에 이 행사 내용들이 말씀드린 대로 우리 전통적인 모습에서 나온 것이라 감사 예배는 생각하지 못하였으나 주최하는 측에 이거 우리 민족과 인류를 위한 행사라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도 드리지 않고 행사를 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광화문 주변에 있는 조그만 공간을 빌려서 몇몇 우리 목사님을 모시고 성도들이 감사 기도를 예배를 드리고 본 행사를 추진하려고 했었습니다만 행사를 준비한 주최 측에서 이 무대를 사용하고 열린 공간에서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동의해 줌으로 말미암아 오늘의 이 자리가 가능했고요.
이 광화문에서 이렇게 열린 공간에서 하늘을 천장 삼아서 우리 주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달렸다고 생각합니다. 남한과 북한이 하나 되는 것도 효도의 교류를 통해 가능하다고 믿으며 이를 바탕으로 한 사람들이 모든 분야에서 교류가 활발히 전개될 때 남한과 북한이 하나 되는 자유는 실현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이 효도문화 종주국으로 우선 나부터 효가 무엇인지 배우고 효도를 회복 계승하며 우리 민족 모두가 효도 민족으로 거듭나서 또 이 문화를 벗어날르고 세계 도처에 전하고 이 문화를 정착시키는 그 주역에는 750만 해외 동포 세계 아닌 한인 디아스포라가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이 자주 한국에 와야 됩니다. 우리 모국을 떠나서 외국에 산 지 10년, 20년, 30년, 아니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안 와보는 그런 세월은 안 됩니다. 해외 동포들이 자주 와서 조국에서 발전된 모습도 보고 배우고 또 조국에서 풍성하게 이루어지는 문화를 퍼서 갖고 가서 세계 도처에 살고 있는 해외 동포들이 그곳에서 그 거주국에서 문화를 전파하고 우리의 정체성을 심을 때 우리 민족이 이 인류상에서 지구상에서 1등 민족 최고 국가로 발전할 것이라고 감히 확신해서 말씀드립니다. 님들, 장로님들이 계시고요. 오늘 또 자리에 함께 계신 한 분 한 분이 오늘 귀한 분들이고 인사를 소개해 드려야 되겠습니다만, 이제 저희들이 아침 식사를 해야 될 시간도 임박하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것으로서.